공사 중인지 수리 중인지 막혀가지고 저 앞에까지 걸어서 들어가야 돼요. 여기 문으로만 들어가면 이렇게 쭉 통해서 바로 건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. 너무 추워요. 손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. 오늘 이 빌딩 사 층에서 수업이 있어요. 오십 분 수업인데 지금 한 사십오 분 됐나? 이 빌딩 올라갑시다.
Oh, you can have pretty every everybody in this room has been on websites where it's like there's a long last name or last underscore name.
Bookstore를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 북학교 교내에 있는 bookstore고 이것저것 많이 팔아요. 텀블러도 있고 이런 컵도 있고 목걸이. 캐나다는 책이 엄청 비싸더라고요. 학생들이 이 물병 많이 가지고 다니던데. 이거는 십이 불. 후드티도 있고요. 컵. 저는 지금 도서관에 가서 뭐를 출력할 게 있어서 learning center로 가는 중입니다. 이 층에 International Center 이 층에 있고요. 여전히 학생들이 많은 것. Hi. Thank you. 이거를 Learning Skill Workshop.
프린트물을 뽑아야 될 거를 다 뽑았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는 창가 자리고 이렇게 밖에 view가 다 보입니다. 음, 제가 저번 학기에 책을 한 권도 안 빌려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 학기에는 책을 좀 빌려볼 거예요. 도서관 갈 겁니다. 무슨 책을 빌려야 할지. 음, 무슨 책이 어떻게 분류가 되어 있는지 이렇게밖에 안 나와 있는데 어떻게 알죠? 어? 소설책인가? 호러 필름? 제가 또 이런 호러물을 좋아하니까. 지금 책을 읽지도 않고 고르지도 않았는데 머리가 아파요. 여러분, 저 지금 키플링역 내렸고요. 키플링역 근처에 있는 웬디스 버거를 먹으러 갈 거예요. 추워서 말이 안 나오네. 웬디스 버거에 오늘까지 쓸 수 있는 쿠폰이 있어서 그거 쓰러 갑니다. 학교 갈 때 진짜 그늘에서 조금 걸었는데 어, 쥐다. 너무 추워가지고 다리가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. 쥐.
쥐, 너무 추운가 봐. 어떡해. 아, 조그만 쥐라서 귀엽네요. 아, 진짜 길이 엉망이야. 개엉망. 두 시인가? 그쯤인데 아침보다는 그렇게 춥진 않아요. 좀 나아졌어. 어제는 진짜 아이폰으로 밖에서 통화하다가 핸드폰이 꺼져버렸거든요. 저기 웬디스 버거 보이세요? 저기 갈 거예요. 아, 진짜. 아, 안 돼. 일로 가면 안 돼. 짜잔. 버거 주문했는데 음, 음, 진저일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콜라 시켰어요. 사실 웬디스 버거는 한번 먹어봤는데 저 입맛에는 안 맞아서 약간 돈 주고는 앞으로 사 먹진 않을 것 같아요. 자리가 사람이 꽤 있어서 자, thank you. 콜라는 하나 샀습니다. 왜 이렇게 밍밍하지? 파이브 가이즈처럼 좀 자극적인 거를 많이 먹다 보니까 이게 좀 밍밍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도서관을 가려고 했는데 도서관 카드가 없어서 어차피 책을 빌릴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집에 가려고요. 아까 그 쥐는 어디 따뜻한 데 잘 찾아 들어갔을까요? 그래도 쥐도 생명체인데 얼어 죽으면 너무 불쌍하잖아요. 제가 예전에 한번 여기서 이렇게 계단 올라가다가 여기서 자빠졌었어요. 여러분, 주머니에 손 넣고 걷지 마세요.
저희 학교 가는 구이칠 버스예요. 혹시 키플링에서 험버 가시는 분들 구이칠 번 타시면 됩니다. 집 근처에 내렸습니다. 오, 완전 겨울 느낌 나지 않나요? 겨울 느낌이 아니라 겨울이지만. 아씨, 발 아파. 욕한 거 아닙니다. 하, 날씨가 아주 상쾌하고 깨끗하고 맑고 차가워요. 어, 저는 이렇게 하얀 눈 보면 막 밟고 싶어지는데. 한국에는 눈이 많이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나요? 아, 내일 과제, 아니 과제가 아니라 학교에서 카메라를 빌려야 되거든요. 근데 그 이제 에스디 카드는 본인 거를 가지고 와야 돼요. 그래서 제가 그게 없어가지고 사러 나왔습니다. 우선 집 근처에 있는 샤퍼스에 가보고 거기 없으면 버스 타고 월마트로 갈 거예요. 에스디 카드가 있는지 봅시다. 역시나 버스 한 칠 분 남았는데 기다렸다가 버스 타고 한 십 분 정도 가면 월마트 있거든요. 거기 가서 사와야겠어요. 하, 발목 아파. 안녕.